자, 안녕하세요. 슬랩입니다. <clears throat> 한동안 영상이 없었죠? 음, 한동안 뭔가 일이 많았어요. 네, 한동안 영상이 없었는데 구구밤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보석이 줄었죠? 브롤러 재능을 돌려가지고 보석이 좀 줄었는데 오늘 좀 모을 예정입니다. 음, 셰프를 들지 말고 브롤러 듭시다. 브롤러 재능을 돌렸는데 그닥이어서 그냥 별광 들게요. 이 영상의 좋아요와 좋아요가 열 개가 넘어가고 조회수가 조회수가 백 회가 넘어간다면은, 아, 아니고 조회수가 백 회가 넘어간다면은 바로다가 셰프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봅시다. 이번에 Thanksgiving이 나왔잖아요. Thanksgiving이 좋긴 한데 만드는 게 너무 힘들어. 아, 아, 토끼 무빙 지리네. 야르. 토끼발 바로 챙기고. 토끼발은 여기다가 두고. 짠! 오, 뭐야? 아, 진짜 짠급인데? 어, 제가 사실 아이인데 유튜브 시작한 이유가 이 아이를 좀 벗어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거든요. 하하하. 오, 좋은 도끼. 일단 바로 석탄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톡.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빨리 해야 돼요. 빨리빨리. 다음 판에 영상을 하나 더 찍을 거거든요. 분량이 굉장히 길어지겠죠? 어쩌라고요? 아니, 영상 두 개로 나눌까요? 이번에 보석 한번 모으고 그 다음에 셰프 들고. 오, 창! 아, 브롤러 들고 올 걸 이럴 줄 알았어요. Thanksgiving 아저씨들. 오, 뭐야? 오, 탄약 공장이 바로 있는 건 또 처음 보네. 이거 뭐 참지. 바로다가 그냥 바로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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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아무도 없다. 어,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안녕히 계세요. 지나갑니다. 화이팅! 타디시 영상도 올릴 겁니다. 요거 찍고 할게. 어, 지옥 가방이면 이제 뭐 뽑으러 갈 필요가 없어졌다. 어, 저 토끼발 이제 필요 없어졌다. 아, 근데 귀찮으니까 손전등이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전등 구하러 가기 너무 귀찮다. 요거 일단 바로 챙겨. 나는 얘네를 잡는 이유는 그저 고기, 그저 음식. 아, 아니 터키야 뭐해. 탕. 헤헤헤헤헤. 오, 닭다리 왜 안 구워져서 나오지 이거? 어, 뭐야 너? 너 왜 여기 있어? 오, 바로 옆에 아이인데요 이거? 어, 늑대가죽이다. 아, 넌 그냥 창으로 잡자. 한 대 패고 튀어가지고 쏘는 게 나을 듯. 근데 때리고 튀어. 쏴. 그렇지. 스튜 그딴 게 뭐가 필요함. 길 가면서 고기를 만들면 그만인데. 아야, 가자. 바로 상작가. 오, 권총 너무 좋고 이러면. 딸피긴 한데 죽으면 셰프로 오면 돼. 뜨뜨뜨뜨뜨뜨. 늑대 가죽 바로 챙기고 집으로 가자. 어, 재밌게 늑대랑 맞다이. 어, 안 되겠다. 한 마리만 맞다이 끼려고 그랬는데 두 마리니까 맞다이 안 되겠다 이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나 연료만 왜 이렇게 구해왔지? 톡톡 톡. 먹어 먹어. 야르. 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오, 나무 의자 있는 집이다. 저거 못 참지.
나는 꾸미는 걸 좋아하지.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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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혹시 모르니까 문 열어. 어득대 꼬리 보였죠? 아이고. 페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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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트로. 그러면은 애, 저게 쥐가 반응을 안 하죠? 일단 잡아. 일단은 집으로 가자. 일 일차니까 우리 펠트 아저씨 왔을 거거든? 바로 펠트 아저씨. 펠트 아저씨! 자, 다 같이 불러봅시다. 자, 다 같이 불러봅시다. 펠트 아저씨! 펠트 아저씨, 손전등 주세요. 펠트 아저씨, 어, 낚싯대 주세요. 전 갑니다. 펠트 아저, 아저씨. 펠트 아저씨, 저는 가겠어요. 아이를 구했으니까 마음 편히 하다가 Fire in the hole! 아, 실패. 아, 이거지. 이건 어그로를 끌 아이템이고 잡아주고 코인은 꼭 주워야지. 야르. 늑대 인형은 우리의 늑대 인형은 바로 불에 넣을 거야. 연료가 부족하니까 불에다. 이게 솔프리도 안 좋은 점이 연료 구할 사람, 뭐 고철 구할 사람, 나무 구할 사람 나눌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아, 그리고 한 판에 꽃 오십 개 구하기 이거 퀘스트 깨야 되니까 가면서 보이는 꽃들 싹 주워주고. 어, 너 여기, 아, 나 여기 안 턴데 아닌가? 그렇네. 털었으면 여기 분명히 다 주웠을 것 같은데. 석탄이다. 어, 그렇네, 안 턴데네. 어, 뭐야, 여기 석탄 안 나왔네?
일단 늑대 인형부터 먹고. 알파, 늑대, 늑대, 연료, 석탄, 늑대, 석탄, 석탄. 와우, 엄청나. 오, 정말 엄청난. 지금까지 안 만들고 있던 맵 일단은 폭풍 구매 좀 싹 해가지고 확인이요. 바로 출발. 음식은 가면서 만들면 돼. 배고프면. 어, 배고프네? 가면서 음식을 만들어. 장전하고 석탄 못 참지. 사 레벨 구간을 많이 안 갔네. 방금 만들었으니까. 어, 오. Blueprint는 가져가야지. 뭐야? 어, 권총 탄약이다. 아우. 뭐 사라졌는데? 어디 갔어? 어디로 도망갔어? 쫄? 아, 이거 쫄이네. 전자레인지. 오. 알파 늑대를 사냥합시다. 신선한 알파 늑대 고기. 오, 알파 늑대 가죽. 너무 좋고. 식량 창고부터 털러 가자. 아, 이거 소총이 떠줘야 되는데, 소총이. 오, 전자레인지. 베리 씨앗을 심자? 그래. 철상자를 가지고. 오, 소총! 딱 원하던 게 나왔네. 여기 소총 탄약까지 있어가지고 참 좋아. 야, 주변 소총 탄약 많다. 렉이 좀 걸리긴 하는데. 어, 동물원이다. 저는 여기를 동물원이라 부른답니다. 오! 금태들의 상자가 있으니까 바로 잡아. 너도 나와 같은 원거리구나. 죽어. 근거리 녀석. 동물원 직원. 알파 늑대가 있었네. 숨어 있었니? 숨어 있었니? 불로 데펴주고 데펴주고 고. 이거 한동안 불 내피면 안 되겠다.
와리가리 와리가리. 뭐 어딜 보니 어딜 보니. 헤이 근접 친구, 헤이 근접 프렌드, 근접 프렌드. 너 권총 한 번만 쏘면 끝나겠다. 곰탱아 가죽 줄 거니? 안 줄 거라고? 곰탱아 어딜 보고 있니? 어딜 보시는 거죠? 그건 제 전상입니다만. 어딜 보시는 거죠? 그건 제 전상이랍니다만. 오, 곰탱이 점프하는데 자꾸. 탕. 그렇지. 가죽 진짜 안 주네. 자, 나는 거대한 자루를 훨씬 더 좋아함. 아, 근데 강력한 손전등은 훨씬 안 좋아함. 이 순양이랑, 아이, 강력한 손전등 두 개 뭔데 이거? 어, 어, 참. 어, 뭐야, 얘 때리네 여기서. 빔. 오, 오. 붕대 없나? 아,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